오른쪽 좌표 평면 위에 세 점을 각각 나타내고 이 세 점을 꼭지점으로 하는 삼각형 ABC의 넓이를 구하시오. 자, 점 A부터 찾아보자. 점 A는 X좌표는 4, 여기서 Y좌표는 플러스 3이니까 4에서 플러스 3 세 칸 올라가면 여기가 A가 되는 거고, 여기 A. 그 다음 B의 좌표는 X좌표 마이너스 2에서 Y 마이너스니까 한 칸만 내려가면 여기가 바로 B의 좌표가 돼서 여기는 B. 그 다음 C의 좌표는 X4에서 Y는 마이너스니까 한 칸 내려가면 여기가 바로 C. 자, 다 나타냈고 점은 얘를 연결을 한번 해보면, 자, 삼각형으로 연결을 쫙, 얘도 연결을 쫙 하면 지금 삼각형 ABC가 나왔지. 밑변은 몇 센치, 몇 칸이니? 6칸 보이니? 밑변 6칸 곱하기 높이는 4칸 곱하기 2분의 1 하면 답은 넓이는 12가 되는 거야. 그 다음 두 번째, 자, 좌표 평면 위에 4점 A, B, C, D를 꼭지점으로 하는 사각형의 넓이를 구하시오. 좌표 평면이 없어도 우리는 좌표 평면을 그려서 나타내 줄 수 있는 거지. 다음 여기도 Y, X. 자, 우리가 점을 우선 찍어 놓으면 X가 마이너스 2, 3까지 가니까 하나, 둘, 하나, 둘, 셋. Y도 하나, 둘, 셋. 여기도 하나, 둘. 자, 이제 찍어볼게. 점 A는 마이너스 2, 여기가 0이고 A는 마이너스 2하고 3이니까 마이너스 2하고 마이너스 2하고 위로 3칸 올라가서 여기서 이렇게 만나는 이 점이 바로 A가 되는 거지. 이 점, 요 점 A, 이 점 A. 그 다음 B점, B점 마이너스 2하고 마이너스 1, B점 마이너스 2하고 한 칸 내려가서 여기가 B, 이게 B. 그 다음 C점 3하고 마이너스 1, X3하고 Y는 마이너스 1 한 칸 내려가서 만나는 요 점, 요 점이 너가 C.
그 다음 D점. D점은 3, 3, X3에서 Y 3칸 더 올라가면 요 점이 D가 되는 거지. D. 자, 그러면 너를 이제 삼각형이 되게 연결을 해보면 A에서 B까지, 그 다음 B에서 C까지, 그 다음 이렇게 사각형으로 만든 거야. 가로가 몇 칸이니? 보여? 가로 5칸 곱하기 세로는 4칸 보이지? 세로 4칸은 답은 20이 되는 거야. 그 다음 다음 중 제4사분면 위의 점은, 자, 4분면 그려서 그 각각의 4분면에 위치한 점의 부호를 가지고 몇 사분면 위에 있는 건지 알 수 있는 거지. X 0이고 1사분면은 X도 Y도 둘 다 뿔뿔이 되는 거지. 점의 좌표가. 2사분면은 X는 마이너스 Y는 플러스, 3사분면 둘 다 마이너스, 4사분면은 X는 플러스 Y는 마이너스가 되는 거지. 됐지? 자, 그러면 한번 4사분면 위에 점은 X 뿔마로 이루어지네. 뿔마 몇 번? 뿔마 4번. 그 다음 다음 중 점 마이너스 5와 2와 같은 4분면 위에 점은 어느 것입니까? 지금 너는 몇 사분면이니? 맞불은 2. 제 2사분면 위의 점인 거지. 2사분면 위. 자, 그럼 우리 2사분면 위에 점은 뭐야? 맞불 찾으면 되겠다. 맞불. 맞불 몇 번? 5번이 되네. 그 다음, 자, 점 A와 B가 제1사분면 위의 점일 때 두 AB와 AB의 곱과 그 다음에 마이너스 B는 어느 사분면 위의 점입니까? 그러면 A하고 B가 1사분면 위의 점이라는 말은 X좌표도 플러스 Y좌표도 플러스가 되는 거지. 그럼 여기서 우리가 알 수 있는 게 AB의 좌표는 뭐가 되니? 두 양수의 곱이니까 뿔이고 마이너스 B는 B가 뿔이니까 마이너스 B는 반대지. 즉 X좌표는 뭐가 돼? 뿔이고 Y좌표는 마가 되면 너는 몇 사분면? 제 4사분면이 돼서 답은 4번. 그 다음 6-1번 주어진 조건 A 곱하기 B는 B고 A가 B보다 작을 때 다음 중 제3, 4분면 위의 점은, 자, A, B가 0보다 작다라는 말은 뭘 의미하니? A와 B의 부호가 A와 B의 부호가 다르다라는 걸 의미하지. 근데 여기서 A가 B보다 작다고 했으니까 부호가 결정이 되네. A가 음수고 B가 양수가 되는 거지. 됐어? 자, A의 부호는 음수, B는 양수야. 그럼 1번부터 한번 따져볼까? 1번 A가 A하고 B라고 얘기를 했잖아. 그러면 A는 뭐야? 음수, B는 양수. 너 몇 사분면이 되겠니? 마뿔은 제 2사분면이 되는 거지. 너는 제 2사분면. 그 다음에 2번 B는 B하고 A잖아. B의 좌표는 플러스, A의 좌표는 마이너스. 뿔만은 몇 사분면? 뿔만은 자, 너는 4사분면이지. 3번 C는 마이너스 B하고 A 마이너스 B잖아. 그럼 여기서 우리가 마이너스 B의 부호는 뭘까? 음수고. 저 마이너스 A의 부호는 양수. 요렇게까지 써놓고 시작할 수 있겠네. 그러면 여기에 부호는 뭐니? 우선 마이너스 B의 부호는 음수야. 그럼 A 마이너스 B를 보자. 우리 A가 뭐였냐면 음수고 B는 양수였거든. 즉 음수 마이너스 양수는 항상 그 부호가 뭐가 된다 그랬지? 음수가 된다고 얘기했지. 그러니까 3번 A 마이너스 B의 부호도 음수가 되는 거지. 자, 그러면 음이네 너는. 그래서 너는 몇 사분면? 3, 4분면. 답은 나왔지만 나머지 것도 한번 해보자. 4번 D점은 마이너스 AB 하고 마이너스 A잖아. 자, 마이너스 AB는 마이너스 A는 뿔이고 B도 뿔이네. 그런데 마이너스가 붙었으니까 너는 뭐가 돼? 음이 되는 거고 마이너스 A의 부호는 뿔이 되는 거네. 그럼 마뿔은 몇 사분면? 자, 아니, 마뿔 4번, 4번, 4번 다시 한번. 아, 4번 다시. 4번 여기가. 자, 여기서 우리가 AB의 부호가 뭐였어? AB의 부호는 음수잖아. 그치? 그러면 마이너스 AB의 부호는 양수가 되는 거 알겠니? 그 다음 마이너스 A의 부호는 뿔이라고 그랬으니까 너의 부호는 둘 다 뿔, 뿔이 돼서 몇 사분면? 1사분면이 되는 거지. 그 다음 5번.
B 마이너스 A 하고 마이너스 B네. 자, B가 뭐였어? B는 양수. 그 다음 A는 음수. 양수 마이너스 음수는 항상 그 값이 여기가 마이너스 마이너스 돼서 플러스 된다고 해서 이게 항상 플러스였지. 그러니까 너는 여기는 플러스고 마이너스 B는 마이너스네. 자, 뿔마에 해당하는 거는 뭐였니? 쟤 너는 4사분면이 되는 거지. 그래서 답은 3번이 되는 거야. 그 다음 자, 두 점, 이 두 점이 원점에 대하여 대칭일 때 A-B의 값을 구하시오. 자, 원점에 대하여 대칭인다라는 말은 두 점이 어떤 두 점이 X하고 Y가 있는데 원점에 대하여 대칭이 뭐야? X좌표, Y좌표가 둘 다 부호가 바뀐다라는 거였잖아. 그치? 그러면 자, 원점에 대하여 대칭인 점을 우리 비교해보자. 4하고 A의 원점에 대한 대칭, 원점에 대하여 대칭인 점은 마이너스 4하고 뭐가 되니? 마이너스 A가 되는 거잖아. 그게 바로 얘가 바로 누구래? 얘가 바로 B하고 마이너스 1이 된다는 거지. 됐어? 그러면서 이제 얘네 둘은 같으니까 B는 마이너스 4고 마이너스 A는 마이너스 1이니까 따라서 A는 1이 되는 거야. 이렇게 두 개 나오지. 그러면 A 마이너스 B 값은 1 마이너스 마이너스 4니까 답은 5가 되겠다. 자, 그 다음 점 A와 E와 X축에 대하여 대칭인 점의 좌표. 자, X축에 대하여 대칭, X축에 대하여 대칭인 점 너가 있으면 너는 뭐야? X축에 대하여 점이 X하고 Y가 있다 하면 X축에 대하여 대칭인 점은 X를 중심으로 접으니까 누구의 부호만 반대로 되는 거니? Y의 부호만 반대로 되는 거고, Y축에 대한 대칭은 점이 누구가 Y축을 중심으로 접으니까 X의 부호만 반대로 되는 거지. 따라서 A와 E의 X축에 대하여 대칭인 점은, X축에 대하여 대칭인 점은 X 너는 그냥 두고, X 너는 그냥 두고 Y만 마이너스 2가 되는 거고, 그 다음 마이너스 5와 B의 Y축에 대하여 대칭인 점은 Y축에 대해 대칭인 점은 X의 부호가 바뀌고 Y는 그대로 둔다라고 얘기했잖아. 자, 근데 이 Y축에 대해 대칭인 점과 그래서 누구와 누구의 점이 같다는 거, 이 두 점이 같다는 거지. 이 대칭인 점과 Y축에 대해 대칭인 점의 좌표가 같다라는 거는 지금 이 두 점의 좌표가 같다라는 거지. 누구? A하고 마이너스 2하고 5하고 B가 같다라는 얘기야. 그러면 뭐가 되니? A는 5가 되고 B는 마이너스 2가 돼서 A, B는 마이너스 10. 답은 마이너스 10이 되는 거지. 이건 조금만 외우면 되겠지.